안 받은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위촉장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소속 엔데이, 성명 바다, 귀하를 더 미라클데이 전국민 희망의류 모으기 운동 전국 릴레이 프로젝트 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 22년 5월 13일 대한민국 경제살리기 포럼 전국민 희망의류 모으기 운동본부 총재 송진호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서유. 소속 엔데이, 성명 서유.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아라.
네, 아라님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위촉장 소속 엔데이 성명 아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예서. 네, 위촉장 소속 엔데이, 성명 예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분 모여서 기념 촬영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에 봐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엔데이 여러분들은 아래쪽으로 이동을 부탁드리겠고요.